예비 동작 없이 날리는 잽을 여러분들은 이제 오늘 최대한 연습을 해볼 거예요. 그걸 위해 결국에는 여러분들은 더블 잽을 오늘 하게 될 겁니다. 더블 잽. 빠르게 친다도 중요하지만은 더블 잽은 후속타에 들어가는 잽이 굉장히 어중간한 거리에서 들어가게 됩니다. 전부 끌어당겨서 치는 게 아닌 치고 중간에 멈춰서 한 번 더 칩니다. 좋은 데미지가 나오기가 사실 힘들어요. 왜냐하면 거리가 끌어당겼던 거리가 이제 나오지 않기 때문에 거리가 부족해집니다. 자, 여기서부터가 과제입니다. 두 번째 잽을 첫 번째 잽과 동일한 임팩트를 내기 위해서는 거리가 부족해졌으니 거리를 다른 쪽으로 충당을 해야 돼요. 거리를 안쪽에서 충당합니다. 앞쪽에서 거리를 절반 정도 칠 수가 없으니 몸의 가동을 사용해서 안쪽으로 당겨줍니다. 부족한 거리를 뒤쪽에서 충당해줍니다. 과도하게 뒤쪽으로 빼는 게 아닌 임팩트만 넣어줍니다. 힘이 나오려면은 충분한 거리가 있어야 돼요. 좀 다른 얘기로 좀 새 건데, 거리가 가까우면은 이게 직선거리가 제대로 나오지 않고 거리가 부족해지면 힘이 부족해져요. 좋은 힘이 나오지 않습니다. 훅을 쳐도 거리가 너무 가까우면은 좋은 데미지가 나오지 않아요. 그만큼 거리를 내 안쪽에서 확보해줘야 됩니다. 그만큼 몸의 가동을 사용해서 부족한 거리를 충당해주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그렇다고 해서 과도하게 움직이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컴팩트하게 평소에 연습할 때는 과도하게 자기의 몸의 가동을 생각해서 과도하게 백을 쳐도 되지만은 실제 시합에서는 그렇게 과하게 움직이면은 카운터 당하고 <laughs> 실상이기 때문에, 그리고 몸의 회전율, 펀치 회전율을 생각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가동의 80%만 사용해줍니다. 컴팩트하게 임팩트만 넣어주는 거예요. 잽도 마찬가지입니다. 방금 얘기했던 더블 잽도 잽 치고 중간까지 빠지는 손을 아까 얘기했던 건 과하게 생각해서 어깨 쭉 빼주고 뒷다리 회전시켜줘서 거리를 충당해줘요. 연습할 때는. 근데 실제로 할 때는 임팩트만 줘주는 겁니다. 임팩트만. 여러분들은 이 어중간한 거리에서 위치에서의 잽을 성공시킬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개개인으로 연습을 해볼 건데 제가 이제 봐드리거나 할 거예요. 오늘은 그런 식으로 진행할 거고, 그 외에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하자면은 여러 가지 잽의 활용을 그냥 쭉 한번 나열을 한번 해볼게요. 잽 앞손 훅, 앞손으로 치고 훅으로 넣어주는 거. 이거 할 때 좀 자연스러운 흐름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건 팁입니다. 팁. 꼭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에요. 잽 넣고 잽 넣고 원을 그려주면 밑으로 원을 그려서 꽂는다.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로 일단 오늘 넘어가 주세요. 자, 그리고 파워잽입니다. 파워잽. 여러분들은 이렇게 가장 컴팩트한 방법으로 잽을 치지만은 정확하게 데미지를, 치명타를 넣어야 할 때는 이제 파워잽을 사용합니다. 뒤쪽 어깨는 안쪽으로 당겨주고 골반 넣어서 마치 스트레이트처럼 칩니다. 스트레이트처럼. 힘도 힘이지만 정확도예요. 상대가 비었을 때 비었을 노려서 정확히 턱에 꽂으면 턱에 정확하게 한 방 찌른다. 파워잽. 체크 훅입니다. 피벗하면서 피벗 빼면서 체크 훅 해줄래? 할 수 있어? 아, 그치. 네, 체크 훅입니다. 이것도 한번 그냥 쓱 넘어갈게요. 활용에 대해서는 이제 상대랑 대치하다가 상대가 깊게 들어온다. 깊게 들어온다. 내가 상대가 깊게 들어와서 들어올 때 체크 훅입니다. 보디는 일단 오늘은 넘어가고, 일단 이 정도만 할까? 이거는 일단 그런 것들이 있다 정도로 넘어가고, 오늘은 더블 잽 성공시키도록 한번 해봅시다. 자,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는 포인트. <clears throat> 빠르게 두 번 치는 건 중요하지만 두 번째 잽은 원래 거리를 사용할 수 없게 된다. 그렇기 때문에 그 거리를 반대로 안쪽에서 충당한다. 그러기 위해서는 뒷다리를 회전시키고 안쪽 어깨를 안쪽으로 빼주고, 그래서 첫 번째 가동보다 어중간한 거리에서 한 번 더 거리를 사용해준다. One, two. <clears throat> 더블 잽 오늘 한번 성공시켜 봅시다. 오케이. 자, 자유롭게 스파링 하는데 오늘은 앞손 사용해서 더블 잽 연습해 보세요. 바라시, 바라시.
우선, 자, 시작, 시작, 시작.
<laughs>
야, 어려운데? 하나는 맞고 하나가 안 되는데?
어려울 거야. 한 방 한 방 정확히 치는 게.